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라이징 유튜브 스타입니다. 이번엔 엠비씨 복면가왕 시크릿가든 정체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복면가왕에서 시크릿가든과 분수소녀가 빅마마의 Breakaway를 선곡해 듀엣곡 대결을 펼쳐 두 가수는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잘 불렀지만 세 표차로 시크릿가든이 이 라운드로 진출하게 되었고 패한 분수소녀가 자신의 정체를 공개했네요. 그녀는 씨야 출신의 가수 이보람 씨였습니다. 그럼 과연 시크릿가든 정체는 누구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티즌들은 시크릿 가든의 정체로 배우 이엘리야 씨를 언급하고 있답니다. 그렇군요. 지금까지 라이징 유튜브 스타였습니다. 그럼 다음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